천팔백구십칠 년 구월 십이일 대영제국 소속 인도군 제삼십육 시크교 부대원 스물한 명과 만 명의 아프가니스탄 사이에 전투가 벌어진다. 전투가 벌어진 곳은 현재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 국경 근처 사라가리 포트로 당시에는 파키스탄 분리전으로 영국에 의해 지배받던 인도 땅. 더 거슬러 올라가자면 사실 이 지역은 수백 년간 무굴 제국의 땅이었으며 천칠백구십구 년 무굴 제국에게 독립을 쟁취한 후 천팔백사십구 년까지는 시크 왕국의 땅이었다. 그 후 영국이 인도를 전부 식민지화하고 있는 와중에 인도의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유일한 독립국 시크 왕국이 영국과 전쟁에 패한 후에 영국의 손에 들어가게 된 것. 바로 그 혼란한 땅에 영국군, 시크교 군인들, 아프가니스탄인들이 모두 모였다. 영국은 이곳을 호시탐탐 노리는 아프가니스탄의 다양한 부족들을 경계하기 위해 능선을 따라 여러 요새를 세운다. 요새 중 굴리스탄 포트와 로카트 포트 사이는 오 점 이 킬로미터였는데 당시 이 두 요새의 의사소통이 불가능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사라가리 포트를 건설하고 군인들을 배치한다. 사라가리 포트에서 굴리스탄과 로카트 포트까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와 이 점 사 킬로미터. 사라가리 포트는 굴리스탄과 로카트 사이에서 통신을 전달하는 역할을 해왔던 작은 요새였다. 당시 통신수단은 거울에 반사된 햇빛의 반짝임으로 신호를 보내는 헬리오그래프. 이 지역에는 다양한 아프가니스탄 부족들이 존재했고 그동안 줄곧 작은 분쟁들이 있었는데 천팔백구십칠 년 팔월 말부터 영국군의 요새를 갖기 위한 부족들의 활동이 증가했다. 하지만 번번이 실패. 그러다 구월 초 여러 부족이 연합하고 대대적인 공격을 모의하게 되는데 천팔백구십칠 년 구월 십이일 아프간 부족은 규모가 크고 병력이 많은 록포트와 골리스탄보다는 그 사이에 사라가리 포트를 먼저 공격하기로 한다. 사라가리 포트에는 고작 스물한 명의 군인만 있었고 이곳을 먼저 공격하면 골리스탄과 로카트는 서로 통신을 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아프간 부족은 사라가리 포트를 공격하는 동안 다른 요새에서 지원군이 오는 것을 막기 위해 록포트와 골리스탄 포트 앞쪽 길을 차단한다. 오전 아홉 시 아프간 부족은 사라가리 포트로 진격한다. 요새의 군인들을 지휘한 건 이샤르 신 중사였는데 열여덟 명의 일반 병사 세포이, 각각 계급이 다른 세 명의 부사관이 있었다. 요새에는 음식 등을 하는 군인이 아닌 사람도 한 명 있었다. 땅이 울릴 정도의 적의 숫자에 절로 몸이 부들부들 떨릴만도 한데 터번을 쓴 군인들은 소리 높여 투지를 불태웠다. 만 명이 동시에 공격한다면 스물한 명이 지키는 작은 요새는 정말 십 분각이었겠지만 사라가리 포트는 남쪽으로 절벽이 있었고 산등성이로 이어지는 길은 좁았다.
이 길을 통해서 한 번에 공격할 수 있는 적은 백 명을 넘길 수 없었다. 엄청난 병력 차이 때문에 쉽게 사라가리를 점령할 것이라 생각해서 우르르 달려가던 아프간 전사들은 요새를 점령하는 데 실패했고 결국 후퇴해서 바위 뒤에 숨어 포트를 향해 계속 사격을 한다. 전투가 계속되는 와중에 아프간 부족 두 명이 사라가리 요새 성벽에 접근해 성벽을 무너뜨리려 했고 이 장면은 굴리스탄 요새에서 목격되었다. 당연히 굴리스탄에서는 사라가리로 알리려 했지만 실패한다. 사라가리 전투는 전투의 시작부터 끝까지 거의 모든 상황이 기록되어 있다. 굴리스탄 요새와 로카트 요새에서 쌍안경과 망원경으로 전투의 시작부터 끝까지 관찰되었고 사라가리 포트에서도 실시간으로 상황을 전달했기 때문이다. 열두 시 사라가리의 통신병은 로카트 포트로 한 명의 병사가 사망했고 비전투 요원이 다쳤으며 세 정의 총이 손상되었다고 알린다. 전투가 시작된 지 세 시간이 지났지만 사망자는 한 명이었던 것이다. 오후 열두 시부터 세 시 사이 아프간 부족은 백 명 정도의 전사들로 두 차례 다시 돌파를 시도하는데 또 실패하고 만다. 오후 세 시 사라가리 포트 안에서 눈치채지 못했던 성벽 아래에 있던 아프간 부족 두 명은 결국 성벽의 일부를 무너뜨린다. 무너진 성벽으로 아프간의 총 공격이 시작되고 쓰러져가는 시크교 군인들. 따로 떨어져 있던 통신병을 제외한 모든 시크 군인들이 사망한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통신병 구르목싱은 통신을 중단하고 자신도 총을 들고 싸울 수 있도록 허가를 해달라는 마지막 메시지를 로카트 포트로 보낸다. 그가 사망하는 장면 역시 로카트에서 목격되었다고 하는데 마지막 생존자의 죽음이기 때문인지 믿기 힘든 이야기가 전해진다. 구르목싱이 통신탑을 굳게 걸어 잠그고 나오지 않자 아프간인들은 불을 지르게 되는데 구르목싱은 몸이 불타는 채로 걸어나와 시크 교도가 전쟁을 할 때 사용하는 문구를 외쳤다고 한다. 기쁘게 외쳐라. 진실은 영원하다. 오후 세 시 삼십 분 사라가리 포트는 스물한 명의 군인과 비전투 요원 한 명이 모두 사망하고 아프가니스탄인들에 의해서 점령당한다. 사라가리 전투는 오전 아홉 시에 시작돼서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여섯 시간 삼십 분간의 전투였다. 스물한 명의 군인들에 의해서 사망한 아프간 부족은 백팔십 명이었고 부상자는 더 많았다. 사라가리 포트를 점령한 아프간 부족의 다음 목표는 굴리스탄 포트. 하지만 십 분각으로 봤던 사라가리 포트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해버려 그들이 굴리스탄을 포위하기 전 인도에 지원 병력이 도착하게 된다. 이틀이 지난 구월 십사일 영국군에 의해 대포 집중 사격을 받은 사라가리 포트는 다시 영국군의 것이 된다.
다시 사라가리를 되찾았을 때 파괴된 사라가리 포트 주변에는 육백 구의 시신이 있었고 사라가리 전투를 포함한 일련의 군사작전에서 사천팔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다. 사라가리 전투에서 사망한 스물한 명의 시크교 군인들에게는 천구백십일 년까지 대영제국에 의해 인도 군인에게 수여된 훈장 중 최고인 아이오엠이 수여되었다. 시크교도들이 사는 펀잡주에서는 이 전투가 있었던 구월 십이일을 사라가리 데이로 기념하고 기리고 있다. 다음 이야기. 인도의 독립전쟁에서 앞장서 칼을 들고 싸운 여왕 락슈미바이.